표현준은 덤핑으로 안전화 뺏긴 것도 억울한데 강태풍이 따냈다고 하니 열등감에 잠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. 표현준은 강태풍이 두 눈을 유희규에게 잃을 것이라 장담했을 겁니다. 민식은 갑자기 나타난 젊은 남자가 원양어선에 신발을 싣고 멕시코로 가달라고 사정사정하는데 그 모습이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. 우리 장사하지 말고 멕시코로 네 물건 싣고 가라는 거가 라는 걸로밖에 들리지 않았거든요. 원양어선은 말 그대로 어획 전용 선박으로 주 임무는 생선을 잡는 냉동선이기에 그러니까 태풍의 물건을 싣는 순간 불법 상업 운송으로 간주되게 됩니다. 항로 문제 또한 있었는데 1997년 기준 한국 원양어선의 주 항로는 인도양 중 멕시코로 직접 가는 루트는 거의 없었다는 거죠. 원양어선 사장 김민식의 눈에 강태풍의 요구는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아이가 떼쓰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런 태풍을 거들어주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국수집 사장님입니다. 사장님은 강태풍이 포장마차에 올 때부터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두 분이 부부셨어요? 두 눈에 동그랗게 떠지는 태풍을 보며 웃어 보이던 김민식은 어디로 전화를 겁니다. 사장, 멕시코에 갈 물건이 있어. 좀 도와줘. 태풍상사 강진영 사장 아들.